오월 십삼일 수요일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좀 엉뚱한 질문을 하나 드려볼까요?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왕이 되어 다스리는 나라와 인간이 왕이 되어 다스리는 나라 중 어느 나라에서 살고 싶으신지요? 정말 엉뚱한 질문일까요? 사사기 십칠 장 육 절입니다. 그 시절 이스라엘에는 왕이 없었기에 모두가 자기 보기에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행동했습니다. 즉 사사시대에 율법을 지키는 열의가 식었습니다. 또한 백성들에게 토라 교육도 없었지요. 따라서 사사시대의 이스라엘 백성은 율법을 떠나 타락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즉 암흑의 시대요 무법의 시대였던 것이지요. 바로 이러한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웃 나라와 같은 왕을 요구했습니다. 사무엘상 팔 장 이십 절인데요. 다른 나라들처럼 우리를 다스릴 뿐 아니라 우리를 이끌고 나가 싸워줄 왕이 있어야 합니다. 원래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직접 통치하시는 신정정치 형태를 가진 민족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직접 통치하시고 재판하시고 싸우시는 것은 아닙니다. 대리자를 세우셔서 통치하셨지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볼 때 신정정치 체제인 자신들보다 인간 왕이 다스리는 주변 국가들이 더 좋아 보였습니다. 나라의 부와 강함과 안정이 왕정체제라는 조직과 왕의 지도력에서 나온 것으로 보였기 때문이지요. 사실 나라의 부강과 안정은 신정정치체제, 즉 하나님께서 다스릴 때가 더 효과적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력, 하나님의 분별하심과 재판, 하나님이 주시는 부요, 하나님이 주시는 강함은 인간 왕이 줄 수 있는 것과는 비교가 안 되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왜 신정정치 체제인 이스라엘이 왕정체제인 주변 국가보다 못해 보였을까요? 그것은 정치 체제의 문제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문제였습니다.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기 때문이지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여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강하지 못했고 안정되지도 못했습니다. 그 결과 다른 나라보다 약하여 침탈을 당한 것이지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문제를 보기보다는 국가 조직이 남들보다 못해서, 즉 왕이 없어서 그렇다라고 생각하여 왕을 세우려는 마음을 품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이 왕을 구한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하나님께는 굉장히 불쾌한, 아니 분노하실 만한 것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이 왕을 요구하는 것은 하나님을 거절하는 뜻이 있었기 때문이지요. 즉 하나님이 왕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남들보다 못한 것이 아닙니까? 하나님이 아닌 사람이 왕, 사람이 왕이 되는 그런 사람 왕을 세워주시면 우리가 더 강해지고 더 부해지고 더 안정될 것 같습니다. 라는 생각이 그들 속에 있었다는 말이지요. 결국 하나님보다 인간 왕이 더 좋아요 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점은 하나님은 그것을 아시면서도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이렇게 해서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왕을 세우는 조건을 두셨습니다. 즉 오늘 본문의 말씀은 장차 도래될 왕정제도 하에서 왕이 지킬 규례들, 오늘날 버전으로 한다면 영적 리더의 조건에 대한 말씀입니다. 십사, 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그 땅으로 들어가 차지하고 거기 정착하면서 너희가 우리의 주변 모든 민족들처럼 우리도 왕을 세우자라고 말할 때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선택하는 왕을 너희를 다스릴 왕으로 세워야 한다. 너희 형제들 가운데 한 사람을 왕으로 세우고 너희 형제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이방 사람을 세우지 말라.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이 왕이 되어야 하고 영적인 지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도 이 대 왕인 다윗도 그리고 삼 대 왕인 솔로몬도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선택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이지요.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과 은사와 사명도 역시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특별하신 은혜로 선택하셨다고 해서 왕이나 영적 지도자가 특출한 사람이라는 의미는 결코 아닙니다. 본문의 말씀처럼 그는 형제 중에 한 사람에 불과합니다. 왕이나 영적 지도자가 실패한 지도자가 되지 않으려면 나는 형제 중에 한 사람에 불과하다라는 의식을 가져야 합니다. 왕이나 영적 지도자가 어느 날 갑자기 지도자가 되면 돌변해 버리는 경우가 간혹 있지요. 그래서 백성이나 사람들을 무시하고 억압하고 착취하고 지배하고 군림하기도 합니다. 이는 백성이나 사람들을 형제로 여기지 않기 때문이에요. 이것을 일컬어서 바로 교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지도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우리를 따르는 사람들과 형제의식을 공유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이것이 지도자의 겸손이지요. 참고로 왕은 반드시 이스라엘 형제 가운데에서, 이스라엘 사람 가운데에서 뽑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인종적인 편견이라기보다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겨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십육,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왕은 자신을 위해 많은 말을 소유하지 말고 말을 더 얻으려고 이집트로 백성들을 다시 보내지 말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너희는 그 길로 다시 가지 말라고 하셨다. 왕은 많은 아내를 두지 말라. 그래야 그의 마음이 돌아서지 않을 것이다. 왕은 또한 은과 금을 많이 모아두지 말라. 어, 왜 왕이나 영적 지도자에게 말, 군말을 말하는 것이겠죠? 말과 아내와 은과 금을 많이 소유하지 말라고 했을까요? 다르게 질문한다면 왜 왕이나 영적 지도자는 말과 아내와 은과 금을 많이 소유하려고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절대 권력을 행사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소개한 세 가지, 즉 말과 아내와 은금은 고대 세계의 절대 권력을 소유한 전제 군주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이지요. 절대 권력을 행사하려고 하지 말라라는 의미입니다. 일찍이 영국의 액튼 경도 이런 말을 했지요. 절대 권력은 반드시 부패한다라고요. 솔로몬 왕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열왕기상 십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에 보면 세상의 그, 그 어느 왕보다 재산이 많았습니다. 은을 귀하게 여기지 않았고 솔로몬이 사용하는 모든 기물들은 다 금이나 은이나 혹은 상아로 되어 있었습니다. 또 열왕기상 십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그는 이집트에서 말과 병거를 많이 사왔을 뿐만 아니라 그것으로 장사까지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삼 절에 보면 그는 후궁을 칠백 명이나 두었고 첩을 삼백 명이나 두었습니다. 즉 솔로몬은 하나님이 금하신 세 가지를 다 어기고 말았지요. 병마와 아내와 은금을 많이 소유했습니다. 비록 절대 권력을 행사하기는 했지만 그는 결국 정도를 벗어나 곁길로 빠지고 말았습니다. 즉 타락하고 부패하고 말았지요. 왕이나 영적 지도자가 세상적인 것을 의지하면서 권력을 과시하려고 하면 그것이 바로 타락이고 정도에서 벗어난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삶, 우리의 마음이 무엇을 추구하고 어디로 가고 있는지 오늘 주신 말씀 앞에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왕이 왕위에 오르게 되면 자신을 위해 레위 사람들인 제사장들이 보관하고 있던 이 율법을 두루마리 책에 기록하게 하라. 이것을 항상 곁에 두어 그 평생 동안 읽어서 하나님 경외하기를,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고 이 율법과 이 규례의 모든 말씀을 삼가 지키는 것을 배우고 자기 형제를 업신여기거나 율법에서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치우치는 일이 없게 하라. 그러면 그와 그의 자손들이 이스라엘에서 자기 왕권을 오랫도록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다. 무엇보다도 왕이나 영적 지도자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합니다. 왕이나 영적 지도자라는 직분이 백성이나 사람들을 다스리기 이전에 하나님을 더 잘 섬길 수 있는 직분이 되어야 합니다. 백성이나 사람들 앞에 있기 이전에 하나님 앞에 있다는 사실이지요. 만약에 왕이나 영적 지도자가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없다면 그는 그만큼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스스로 하나님이 된다면 아무도 그를 통제하거나 규제할 사람이 없습니다. 다니엘 삼 장에 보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자기를 위해 금신상을 세우고 백성들로 하여금 섬기도록 요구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지요. 자기 자신을 신격화하는 왕이나 영적 지도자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왕이나 영적 지도자는 백성이나 사람들 앞에서는 지도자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종에 불과합니다. 그렇습니다. 영적 지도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정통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늘 곁에 두고 읽고 지켜 행해야 하지요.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않고 정도를 갈 수 있습니다. 겸손히 정도를 걸을 때 진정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참된 성도로서 가정과 직장과 이 사회에서 공의를 추구하고 주님이 가르쳐 주신 그 길을 걸어가는 삶을 통해 진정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영적 지도자, 리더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귀한 말씀, 능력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나는 이 땅에 어떤 리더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내 삶의 현 주소를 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이 없으면, 말씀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하지 아니하면 언제든지 내가 옳다고 내 생각대로 주장하고 살아가는 어리석은 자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왕이요 나의 하나님이요 나의 주인이라고 날마다 선포하며 그 앞에 나는 종이라는 신분을 망각하지 않는 겸손한 그리스도인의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내 주변의 형제들을 존중할 수 있고 존경할 수 있는 그러한 진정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리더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어서 함께 가고 섬기고 떠받들며 손을 잡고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주인이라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세주라고 손뼉치며 찬양하며 나아가는 지극히 낮고 낮은 영적인 리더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것에 눈 돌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절대 권력은 반드시 부패하지만 그러나 그것을 바라보는 그 자체부터 부패는 시작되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어서 내 마음과 내 삶이 오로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가신 그 길을 기꺼이 따를 수 있는 겸손한 하나님의 사람, 성령의 사람, 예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발버둥 칠 줄 아는 겸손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정말에 정통하려고 애쓸 수 있도록 늘 곁에 두고 읽고 쓰고 외우고 지키고 행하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연약하고 지친 내 사랑하는 형제와 자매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육신의 연약함으로 많이 지쳐있고 아파하는 내 사랑하는 형제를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성령의 따뜻한 손길로 어루만져 주옵소서. 위로하여 주옵소서. 다시 일으켜 세워 주옵소서. 곁에서 눈물 흘려 아파하는 내 사랑하는 자매에게도 주님 함께하여 주옵시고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울증을 몰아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어서 오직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앞에 손뼉치며 찬양하며 기쁨이 차고 넘치는 복된 인생이 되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열릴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해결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치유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회복될지어다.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역사 교통 충만하심이 오늘도 주신 말씀을 붙잡고 오직 주님 한 분이면 됩니다. 주님 한 분이면 세상 어느 곳에 가도 든든합니다. 평안합니다. 주님만을 찬양하겠습니다. 주님만을 높이겠습니다라고 주님과 함께 신실히 걸어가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저들이 눈물로 함께 기도하는 형제와 자매 머리 머리 위에, 열방의 선교사님과 선교지 위에 함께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